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특수효과를 영상 뒤에 특수효과 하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전 여러분이 이 답답해 하실까봐 뭔 보느냐, 대, 대 뭐지? 잠시만요. 데스크톱인가? 그거를 켜놨어요. 여러분들이 답답하시면 안 되니까. 자, 먼저 구글에 들어가 주세요. 구글에 들어가서 유튜버라 쳐주세요. 유튜버라 쳐주시면은 이 위에 이 위에 이 맨 위에 이게 뜨실 건데 이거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떠요. 그러면 이제 이 막대기 세 개, 이 막대기 세 개 이거 보이시죠? 이거를 눌러주시고 내 채널, 내 채널을 눌러주세요. 무구구 베이비. 아, 이거는 제가 오늘 바꾼 건데 어떤가요? 아, 맞다. 아, 이거만 할 때가 아니야. 제가 안 한 게 아마 이걸 거예요. 음, 이거를 영상을 봐야 될 텐데, 아, 봐야 할 텐데. 잠시만, 영상 시청. 아, 여러분 갑자기 튕겨해주고 이 감상할 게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이, 어, 네 번째 거, 네 번째 거 이거 보이시죠? 음표 옆에 눌러주시고 이 요소 추가 있으시죠? 거기에 어, 어, 이거 했었네? 이거 했었어. 했어버렸어. 이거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찾고 올게요. 여러분 영상을 찾아왔습니다. 하하하. 제가 약간 미, 음, 약간 이상하게 나온 영상에 그게 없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그 네 번째 거에 들어가주면 최종 화면 및 특수효과 뜨실 거예요. 오늘은 힘든 하루. 이거는 저희 언니가 도움을 약간 준 건데.
여기 해서 여섯 추가를 눌러주시고 이제 구독 버튼 또 영상 동영상 또는 재생 목록 해주고 먼저 구독 버튼 내 영상을 구독하라고 홍보를 하는 건데요. 페이베이 음, 어떤 영상으로 하면 좋을까요? 최근에 업로드된 영상, 시청자에게 맞는 영상, 영상 또는 재생 목록 선택. 저는 시청자에게 맞는 영상. 그래서 요소 만들기, 요소 만들기 해주시고 이거를 끌어옮겨서 이 옆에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이제 영상을 한번 볼까요? 마지막에 영상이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되게 많은 영상을 봐요. 이거 살 전 영상이네요. 여기부터 미쳤어요. 미친. 이상해. 인정! 오늘 힘든 하루 정신 나간. 이상함. 인정! 현재에게 맞는 영상이 이렇게 제대로 떴죠? 그러면 이제 된 겁니다. 음, 제대로 된. 아, 이거 영상 재밌습니다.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 진짜 안녕하겠습니다. 전 한 번 더 보고 이제 미쳤어요. <laughs> 밤이라 미쳐서. <laughs> 그러면 이제 한 번만 영상 더 보고 가실게요.
그 장배다 근데 지금 훨씬 맛있어졌죠. 거기다 제가 예, 나름대로 염, 염, 염지하는 거를 딱 때문에 훨씬 맛있어졌어요.
네. 이렇게 제대로 뜨면은 맞는 겁니다. 그러면 이 언어를 맞는 것은 바이바이. 안녕. 별따라 별따라.